그 주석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 말씀 안내 드리겠습니다. 그 한컴 한컴 뷰어를 어, 클릭하시면 다음처럼 어, 주석의 종류들이 여러 종류들이 뜨게 되고요. 여기에서 이제 주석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시면 주석의 내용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 이제 전에 있던 내용들, 앞에 있는 내용으로 가고자, 가고자 하시면 앞에 그 버튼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상단 왼쪽에 보시면 어 아래 이, 이 상단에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데요. 이걸 누르시면 다시 원상태로 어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위 폴더라고 써 있는 이 폴더 그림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그 상위로 올라가시고 또 상위 폴더 한 번 더 누르시면 전에 있던 어, 주석의 내용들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이용하시면 어, 주석이나 내용들을 어, 참조하시고 보실 수 있고요. 한글 문서를 이용하실 때는 폴라리스 오피스를 이용하셔서 한글 문서를 어, 열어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한글과 PDF 파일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